안녕하세요. 피구왕 홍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피구 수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구 수비에는 잡기와 피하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피구 수비의 기본 중에 기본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도 피구에 관심이 있어서 이 영상을 찾아보시는 걸 텐데, 여러분들은 피구 수비의 가장 기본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피구 수비의 핵심은 상대방이 공을 던지려고 손을 들 때 진짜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멈추고 잡을 준비를 해야 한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친구들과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팀 전체가 같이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피하기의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다리를 앞으로 내면서 피하는 경우이고, 둘째는 다리를 뒤로 빼면서 피하는 경우입니다. 다리를 앞으로 내면서 피하기에 관한 영상은 이 위쪽에 대한피구연맹 교육위원장님께서 알려주시는 그런 영상이 있습니다. 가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이 선수처럼 다리를 뒤로 빼서 피하고 자리로 와서 잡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공을 들면 잡을 준비를 합니다. 한 발은 그대로 두고 공이 오는 쪽 다리를 뒤로 빼면서 몸을 180도로 돌립니다. 재빨리 뒤로 다다다다다 갑니다. 상대가 공을 던지려고 들면 다시 잡을 준비를 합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상대가 공을 던지려고 들면 저렇게 마지막으로 잡을 준비까지 해야 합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동작이 다리를 뒤로 빼면서 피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했어요. 선수들의 실력이 점점 향상되어서 패스와 공격 속도가 너무 빨라진 겁니다. 그래서 뒤로 돌아서 몇 걸음 가지 못했는데 벌써 상대방이 나를 향해서 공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한 다리는 그대로 두고 180도 턴하고 바로 땅을 박차고 뒤로 다다다다다 가는 걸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앞에 기본이라고 했던 방법보다 턴하고 뒤로 가는 속도가 빨라진 겁니다. 보시면 턴하자마자 그 다리로 바로 땅을 박차고 뒤로 다다다다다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처음 동작보다는 두 발에서 세 발 정도 더 도망을 갈 수 있었습니다. 이 방법으로 연습을 하고 경기를 해보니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어요. 옆 사람하고 부딪혀서 넘어지거나 대열이 엉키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영상에서처럼 한 발을 그대로 두고 턴을 하니까 옆에 사람이 나와 똑같은 방법으로 턴을 안 하면 결국은 부딪히게 됐다는 겁니다. 턴을 할 때는 운이 좋아서 안 부딪히더라도 뒤로 갈 때는 이렇게 부딪히는 경우가 진짜 많았습니다. 부딪혀서 넘어지면 아웃되는 것도 문제지만 다칠 확률이 높습니다. 아무리 재밌는 것도 다치면 말짱 꽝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적으로 학생들에게 이렇게 피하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발을 그대로 두고 턴하지 말고 그 자리에서 빙글 돌면서 180도 턴을 하고 뒤로 재빨리 가서 잡을 준비를 해보자. 이렇게 하니까 피하는 속도도 빠르고 엉키는 문제도 없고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피구 수비에서 피하기, 그 중에서도 다리를 뒤로 빼면서 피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열심히 연습하면 여러분들도 분명히 피하기의 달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열심히 연습하셔서 피하기의 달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구왕 홍키였습니다.